하늘! 아, 또 졌어.
아, 또 졌어.
재밌었다. 아, 그러니까 다음에 또 하자.
그러니까 다음에 또 하자.
아참, 나 어제 엄마가 새 핸드폰 사주셨다? 부럽다.
어, 근데 어차피 키즈폰이잖아.
아, 그래도 신형이잖아.
그 전게 더 예쁜 것 같은데?
아, 그래?
야, 근데 채연이 진짜 재수없지 않냐?
아, 그러니까 너무 짜증나.
아, 그러니까.
아니, 우리 폰 잘, 우리 폰 가지고도 뭐라 하고.
그러니까 어차피 키즈폰이면서.
아니, 키즈폰, 키즈폰이면서 우리한테 뭐 그리 그렇게 자랑을 해?
그러니까 심지어 그 전게 더 예뻐.
아, 그니까. 아, 평소에도 맨날 우리 걸음 느리다고 뭐라 하고.
그리고 저번에 이사 갔다고 자랑했잖아.
아, 아, 빨리 가자, 이제.
그래.
어, 맞다. 어, 얘들아, 그거 타면 안 돼. 어쩌라고. 아, 야.
아, 진짜 채원이 완전 재수없어.
아, 진짜 너무 짜증난다.
아, 자기 할 바 아니면서.
아, 야, 그리고 우리 이제 타도 돼.
그러니까 사 층 이상이야.
아, 지가 뭔데?
심지어 사 층도 임.
자기가 뭔데 그래?
그러니까.
이렇게 하자. 오케이.
저기.
오케이.
아니.
오랜만에 흑염룡을 꺼낼 때가 온 것인가. 오케이, 오늘밖에 없는.
야, 네 정신상태나 꺼내.
아니야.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나이스. 역시 흑염룡의 흑염룡의 운이구만.
나가고.
역시 나의 승리.
알았어, 십 초 셀게.
예. 네, 얘들아, 얘들아.
일, 야야야야, 피자, 피자,
사,
이거다.
피자, 피자.
야, 피자, 피자. 야, 육,
오, 칠, 팔, 구, 십. 찾는다.
없네.
여기도 없는데? 설마 애들 들어간 거 아니겠지?
아, 그냥 들어가야지.
아, 미술 시간이다.
응.
네, 몇 쪽이야?
아, 미술 시간이야.
오늘 십삼 쪽. 친구를 그림으로 나타내기.
음, 그러네.
야, 근데 이거 그리려면 색연필이랑 사인펜 필요하잖아.
너 사인펜 있어.
응.
네 색연필 있지?
없는데?
<laughs>
야, 너 있어?
야, 야, 나는 당연히 없지.
너는?
난 있어도 안 빌려줄 건데?
종합장은?
여기 있는데.
야, 네 종합장 있어?
없어.
나도 있는데.
야, 니는?
난 있어. 근데 안 빌려줄 거야.
아, 맞다. 야, 야, 너, 너 그려야 되잖아.
아, 나 그거 언제 그려야 돼?
어, 야, 너 어떡함?
아, 아, 나 하기 싫어.
해.
아, 왜?
괜찮아, 나 아니면 돼. 야, 나 여기서 그린다.
야, 내, 아, 진짜 나 하기 싫어. 아, 얘들아, 빨리 하자.
오, 불쌍하다.
알았어.
난 네 책상에서 그린다. 은수야, 나 너 좀 그릴게.
어, 어. 어? 야, 이거 봐봐. 야, 이거, 야, 이거 최현진. 야, 사이코야, 이거. 어.
올라프 같이 생겼는데?
아, 야, 겁나 못생기게 그렸다, 나. 야, 아, 야, 그래도 최현진에 비하면 잘 그린 거 아니야?
인정?
야, 파티가 없어. 오, 됐어. 야, 우리 이거 배웠었냐?
아니, 처음 배우는데?
안 배웠던 것 같은데. 야, 너 아무책 갖고 왔어?
너가 가지고 온다.
나 깜빡하고 안 가지고 왔는데?
나 너가 가지고 온다 해서 안 가지고 왔는데?
헐, 야, 우리 망했다, 어떡하냐?
나 지금 주신.
얘들아, 나 아무 책 있는데 같이 할래?
아니야, 그냥 집에 가서 같이 할게.
괜찮아? 어, 집에 가서 하면 돼. 어, 가자. 어디 될까?
몰라?
여기. 어, 얘들아, 나도 여기 앉아도 돼?
아니.
응, 미안, 미안.
어, 그래.
또 같이 한다고 하는 거야? 몇 번째야?
지금부터 제십 회 학생자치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이제부터 제십 회 학생자치회를 마무리하겠습니다.
아, 씨, 끝났다.
아, 끝났다.
아, 아, 진짜 힘들어.
가자, 우리.
야, 왜 이렇게 오래, 오랫동안 해?
그니까.
아, 진짜 다리 저려.
야, 나, 나 진짜 너무, 너무 진짜 심심해서 그냥.
아, 아, 집에 가고 싶다.
아, 우리 이제 여기 나가. 아, 우리 뭐 안 챙긴 거 없지?
없는 것 같아. 가자. 가자니까?
어, 자연아.
응?
우리 같이 갈래?
그래? 나 철봉 한 번도 해본 적 없다.
에?
말이 돼?
아, 너무.
근데 햇빛 너무 세다.
아, 그렇네. 아, 봐봐. 자, 계속.
아, 못한다고 네가 해보던가.
아, 니 안 해봤다며 좀 해야지.
네가 해봐.
아니, 이거를 왜.
못하니. 아, 씨. 괜찮냐?
Oh my god! Oh my god!
아, 아, 몬스터다.
Oh my god! 어, 어, 몬스터!
아, 좋아.
피해!
아, 니 또 왜?
아니, 몬스터 맞잖아.
아.
괜찮냐?
자, 여기.
겁나.
고, 고마워. 야, 근데 우리 은재한테 사과해야 되지 않을까?
우리가 그렇게 괴롭혔는데?
아니, 그래도 우리한테 이렇게 밴드도 주고 항상 다가온 건 은재였잖아.
근데 안 받아주면 쪽팔리잖아.
안 받아주면 받아줄 때까지 해야지. 사과하러 갈 거야? 같이 가자. 가자.
언제쯤이면 우리 사이가 좋아질까?
야, 은재야. 우리가 그동안 쌀쌀맞게 보냈던 거 정말 미안해.
나도.
나 이거 들고 있어.
밴드 줘서 고마워.
어. 아니야.
우리 다시 친구할래?
알았어.
가자.
응?